타당도의 종류, 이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요. 이거 전체를 다 암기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거 암기하는 방법을 무조건 달달달 외운다고 해서 외우는 것이 아니고 연상법으로 해서 외워야 됩니다. 그래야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타당도라는 게 뭐냐? 그 목적에 정확하냐 아니면 맞냐 안 맞냐, 그걸 따지는 거거든요. 쉽게 말해서 요즘 뜨거운 감자로 부상되고 있는 양평 고속도로 그 예비 타당도가 맞냐 안 맞냐라고 여야가 아주 뜨거운 논쟁을 벌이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타당도는 목적 사업에 맞냐 안 맞냐 아니면 정확하냐, 그걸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타당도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고 있습니다. 조사 설계 타당도하고 측정 타당도. 그래서 조사 설계 하지 말고 설계만 딱 외우십시오. 설계. 그 다음에 측정. 그러니까 이걸 이제 설계를 갖다가 건축의 설계도라고 보시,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설계도를 측정해보자. 그러면 타당도가 크게 두 가지는 금방 외워지죠. 설계도를 측정해보자. 그러면 설계도는, 건축 설계도는 어떤 것이냐? 내부 인테리어, 인테리어하고 외적, 외부 인테리어를 그 설계하는 것이죠. 내부 인테리어를 갖다가 내적 타당도라고 하고, 외부 인테리어, 인테리어를 갖다가 외적 타당도라고 합니다. 그러면 내적, 내적 타당도는 뭐냐? 인과관계, 원인과 결과를, 결과를 규명하는 것입니다. 즉, 내적, 내적 타당도, 내부 인테리어를 고급스럽게 하려면 고급 자재를 써야 되죠. 그러니까 고급 자재를 쓰면 내부 분위기, 내부, 내적인 분위기가 좋아진다. 고급스럽게 된다. 그럼 내적 자재는 독립변수가 되고 분위기는 종속변수가 되죠. 그래서 그 원인과 결과를 규명하는 것이다. 그 다음에 외적 타당도는 결과의 인과, 일, 어, 일반화다, 일반화이거든요. 그러니까 외적 타당도를 갖다가 외부 인테리어, 즉 외, 외부, 외벽, 외부의 모습이랄지 벽, 벽면이랄지 외부에 보이는 모습이 누구나 아 좋다, 누, 너도 봐도 좋고 나도 봐도 좋다. 결과가 누구나 일관성 있게 그건 똑같이 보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측정. 측정하면 생각나는 게 뭐가 있습니까? 음주 측정 있잖아요. 더더더더더더 하는 거. 그것을 음주 측정할 때 어떤 기구로 사용하잖아요. 그 남의 거 기구를 사용하면 안 되고 내 거, 나의 기구, 내용 타당, 내 거, 내 기구를 사용한다. 그렇죠? 그래서 측정, 측정할 때는 내 기구를 사용해서 측정한다. 내용 타당도. 그 내적 타당도, 내용 타당도 달라요. 내적, 내용 타당도는 딱 안면 타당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마디로 딱 봐서 이것은 틀렸다, 안 틀렸다. 자, 국어, 영어 시험 시간에 수학 문제가 나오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죠. 그리고 내용 타당도 딱 보니까 이건 영어 시험 시간인데 수학 문제가 나왔, 수학, 수학 문제가 나왔다. 그러면 안 맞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에, 내용 타당도는 전문가들만 판단하는 것이고 누구나 하는 게 아니고 그 전문가들에 의해서 판단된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건 통계로 활용할 수, 통계 수치로 나타낼 수가 없는 겁니다. 그 다음에 기준 타당도. 자, 기준 타당도는 기준 양팔 벌려 그러잖아요. 그러면 기준을 딱 정해가지고 양팔의 간격을 측정한다든가 그렇게 하는 거, 그렇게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기준 타당도는 예를 들자면 사회복지사 일 급 시험 보건복지부 실시 기출문제에 대해서 에, 기출문제가 일타 강사가 예비 모의고사하고 마-, 봤는데 문제가 동시에 비교를 하니까 비슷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동시적 타당도 굉장히 높다. 그렇게 보니까 동시 타당도. 예, 기준이 항상 있어야 돼. 기준. 그 다음에 예측 타당도는 뭐냐면 사회복지사 일 급 시험에 우수한 성적으로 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예측하기로는 우수한 성적을 받았기 때문에 현장에서도 아주 우수한 우수 사업이 될 것이다. 그렇게 예측 타당하는 것이죠. 거기서 기준은 뭐냐? 사회복지사 우수 시험이죠. 그러나 점쟁이나 무당 같은 것은 기준이 없죠. 외모로 보고 아 너는 잘할 것이다 하고 탁 말하는 거, 뭐 쌀 탁 던지고 아니면은 방울 달랑달랑 하면서 어 그래 너는 현장에서 잘할 것이다. 기준점 없이 무조건 말하는 것은 점쟁이들이 하는 것이고, 과학적으로는 기준점, 사회복지사 일 급 시험에 우수한 성적을 받았기 때문에 너는 현장에 가서도 잘할 것이다. 그렇게 예측하는 것이죠. 자, 구성 개념 타당도. 구성, 구성 개념 타당도는 뭐냐면 설문지를 만약에 얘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맨 처음에 설문지 구성을 어떻게 했냐면 시작 단계는 아주 가벼운 거, 당신의 성별은 남녀, 그렇게 아무 부담 없이 시작했다가 점점 좀 뒤로 가면 무거운 주제로 가거든요. 근데 반대로 처음에 시작하자 일 번에서 무거운 주제로 가고, 그 다음 저 뒤에 가면 뭐 당신의 성별은 그렇게 가면 구성에서 잘 구성 타당도가 맞지 않죠. 그래 구성을 잘못 잡았다. 그렇게 보는 것이거든요. 그 다음에 수렴 타당도. 수렴 타당, 수렴이란 건 뭐냐면 다 받아들인다는 얘기거든요. 예를 들자면 영어 시험을 봤다. 근데 영어 시험은 토플도 보고 토익도 보는데 그 토익의 토익 점수가 비슷하게 그, 거의, 거의 팔, 구십 점 나왔다. 좋은 점수 나왔다. 비슷한 점수로. 그러면 수렴 타당도가 굉장히 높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해 타당도는 예, 쉽게 말해서 뭐 우울증 검사다. 우울증 척도를 검사한다. 검사한다. 그러면 우울증만 쫙 모아지는 이제 우울증 내에서 뭐 자아존중감 들어가면 안 되죠. 그래서 잘 묶은 묶음을 말하는 것이죠. 묶는 거. 그다음에 그래서 자존감이다 하면 자존감만 있어야 되는데 자존감을 딱 묶어야 되는데 뭐 우울증이 들어간다다 그러면 이해가 안 되죠. 그래서 이해 타당도로 하고, 그다음에 판별 타당도. 판별 타당도는 에, 잘못된 거, 구성이 잘못된 거 걸러내는 거죠. 분별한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꼭 암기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 저, 저 통계학의 공-, 통계학 시험에도 굉장히 무난하게 잘 통과됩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타당도는 목적에 정확하냐, 맞냐, 안 맞냐 그런 것이고, 그 다음에 타당도에서는 설계, 설, 타당도를 그 입증하기 위해서는 설계도를 측정해야 한다. 설계도는 뭐냐? 건축의 설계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설계도는 외부 인테리어, 내부 인테리어. 그 내부 인테, 내부 인테리어가 내적 타당도라고, 외부 인테리어가 다 외적 타당도.
내적 타당도에서는 인과관계, 원인과 결과를 규명하는 것이고, 외적 타당도는 결과를 일반화한 거. 막 집이 외적으로 보니까 밖, 밖에서 보니까 집이 참 멋있다. 그렇게 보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측정. 측정의 대표적인 기구는 뭐냐? 음주 측정기. 그래서 너무 남의 기구로 쓴 것이 아니라 내 기구로 사용한다. 그래서 내 기구, 내, 내 기구는 내용 타당도. 내용 타당도는 에, 수학시험, 영어시험 보는데 수학 문제가 제목이 나왔다. 그러면 내용에서 안 맞죠. 그래서 안면 타당도 착 보면 금방 아는 거. 그것은 전문가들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측정 도구는 뭐 활용 통계학이나 통계 수치로는 파-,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자, 기준 타당도. 기준 타당도는 모든 게 기준이 딱 있어야 돼요. 기준이 있어가지고 그것을 그 규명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동시 타당, 동시적 타당도. 이게 뭐냐면, 에, 사회복지사 일 급, 일 급 시험을 보건복지 내는 문제하고 일타 강사가 내는 문제가 거의 흡사하다. 그러면 동시적 타당도가 굉장히 높다. 그 다음에 예측 타당도는 뭐냐면 일 급 시험을 우수한 성적으로 합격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우수한 성적이 가-, 그 성적을 보고서 이, 이 사람은 현장에 가도 우수 사원이 될 것이다 라고 예측하는 것이죠. 근데 점쟁이나 무당은 기준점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결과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비과학적이라고 하죠. 그 점쟁이들이 하는 짓입니다. 그 다음에 수렴 타당도, 수렴이라는 건 다 받아들인 것이거든요. 그래서 영어 시험, 영어 시험을 본다 그러면 토플, 토익 시험이 그, 그 비슷하게 나온다. 그러면 수-, 수렴 타당도가 굉장히 높다. 그리고 이해 타당도는 묶은 거. 우울증 척도다, 아, 우울증의 그, 뭐, 설문지를 만들었을 때 우울증 항목만 쫙 묶어놔야지 거기다 우울증에서 뭐, 예? 자존감 들어간다. 그러면 안 되겠죠. 그럼 이해가 안 되잖아요. 이렇게 딱 뭉치는 거. 모아, 모아, 모아서 뭉쳐놓은 것이죠. 그 다음 판별 타당도는 그것을 걸러내는 거. 버릴 건 버리고 수용을 수용하는 거. 이런 식으로 외우면, 예, 타당도에서는 큰 틀에서는 크게 어려움이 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거 꼭 외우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내적 타당도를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봅시다. 내적 타당도는 개념 A, 복지정책과 복지 수준의 관계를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복지정책이 정책이 개발하면 복지 높아진다. 즉, 인과관계가 존재하느냐 마느냐. 그래서 인과관계, 이 관계를 규명하는 것이 내적 타당도다. 그래서 변수 X와 Y의 사이 관계, 어떤 원인과 결과가 있었는지. 그래서 Y, 종속 변수는 순전히 X의 조작에 의해서, 조, 조작에 의해서 나타나는 것이다. 자, 이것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예, 내적 타당도, 내적 타당도를 낮추게 하는 원인이 있거든요. <clears throat> 역사적 요인, 성장 요인, 검사 요인, 도구 요인, 회귀 요인, 상실 요인, 선택과 뭐 상호작용. 이거, 이걸 시험이 잘 나오거든요. 근데 시험 같은 데는 역사적 요인이 어떤 것이냐, 그건 별로 안 나오고 이 항목별로 나와요. 역사, 뭐 역사 요인, 예측 타당도에서 역사 요인, 뭐 성장 요인, 검사 요인, 그 다음에 사 번째에서는 뭐라고요? 표면화 요인 뭐 그런 식으로 넣어버리면 여기서 내적 타당도 맞지 않는 거, 그렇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어떤 식으로 암기하느냐면 이렇게 역성검도 회상성, 역성검도 회상성, 역성이라고 하죠. 국가 반란. 그 국가 반란 일으키는데 뭘로 검, 검을 갖고 있어야지. 회상성. 그렇게 외우시면 쉽게 잊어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역성, 국가의 반란은 검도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 회상성, 역성검도, 역성검도 회상성. 그런 식으로 외우면 아주 쉽게 암기가 되고 잊어버리지 않을 것으로. 내적 타당도의 저희 요인에 대한 문제를 한번 살펴봅시다. 내적 타당도의 저희 요인으로 맞는 것은 역사, 성숙, 표본의, 표본, 대, 표본의 대표성, 중도 탈락. 우리 그랬죠? 내적 타당도를 저해할 수 있는 것은 역성, 나라의 바, 나라 반란을 일으키는 역성 검도, 검도가 있어야 되죠. 회상성, 역사 나왔죠? 여기서 역사 나왔죠? 역사 나왔죠? 그 다음에 역성, 역성, 성, 성숙, 성장 뭐 그런 거거든요. 그 다음에 표본의 대표성, 이것은 내적 타당도가 아니라 외적 타당도거든요. 그 다음에 역성, 검도, 회상성, 회귀, 회귀 원칙, 그 다음에 상, 상실, 그 다음에 뭐 그런 거. 그 다음에 중, 상실이 중도 탈락이에요. 그래서 이, 이 문제의 정답은 기역, 니은, 리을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이게 맞습니다. 그래서 역성, 검도, 회상성, 그거 꼭 그 항목별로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외적 타당도, 아까 제가 앞서 설명해서 외적 타당도를 외부 인텔이라고 보셨잖아요. 그래서 결과의 일관성, 그것을 설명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살펴봅시다. 연구 결과에 의해서 기술된 인과관계, 인과관계가 연구 대상의 경우로 확대 일반화될 수 있는 정도로 말한다. 즉, 외적 타당도 높이기 위해서는 확률 표집 방법, 이건 다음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연구 대상 선정하거나 표본의 크기를 해야 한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외적 타당도는 다른 장소에나 다른 장소에 하거나 누가 봐도 같은 값이 나올 수 있는가, 그걸 판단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결과의 일관성, 네가 하나 내가 하나, 뭐 서울에서 하나 지방에서 하나, 그런 값이 같이, 값이 같이 나와야 한다. 그래서 외적 타당도의 저희 요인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 표본의 대표성, 이것도 뒤에 뒷부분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다음에 조사 반응성. 조사 반응성 뭐냐면 호손 효과라고 하죠. 호랑이 손 효과. 쉽게 말해서 조사자가 관찰했다고 의식하면 평소에 행동을 한, 하지, 나, 어, 행동이 나오지 않는 거. 그러니까 카메라를 들이대면 말을 못 하는 거. 평소에는 말 잘하다가도 카메라 들이대면 말을 못 하는 거. 하던 짓도 멍석 깔아놓으면 못 한다고 하잖아요. 그것이 조사 반응성, 호손 효과, 호랑이 손같이. 네, 플라시보 효과.
플라시보 효과는 이게 굉장히 우리 사회에서 많아요. 그것도, 그것을 위약 효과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군대에서는 다리가 다쳤던 머리가 아프던 만병통치약이 있습니다. 소화제. 그만 보면 다 나세요. 하나 예를 들어볼까요? 어떤 할아버지가 유명한 한의사가 있었어요. 근데 그 사람은 그 할아버지한테 가 치료받으러 가면 하얀 약을, 하얀 가루약을 주더래요. 그래서 그것만 먹으면 만병통치약 다 나세요. 그리고 명의로 소문하는데 그 할아버지가 죽게 됐어요. 그러니까 인근에 있는 그 한의사가 쫓아가서 스승이시여, 그 하얀 가루약이 뭡니까? 제발 알, 알려주시고 돌아가십시오. 이렇게 할아버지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미, 미, 밀가루 그랬답니다. 그것이 플라시보 효과, 거짓 효과죠. 그것을, 예, 그러니까 외적 타당도는 표본의 대표성, 그다음에 조사 반응성, 호랑이 손, 그 다음에 플라시보, 그래서 군대 만병통치약 아니면 밀가루, 그런 식으로 암기해 두시면 절대로 잊어버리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러면 표본의 대표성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본의 대표는 일반화를 높이려면 연구 대상이 모집단이 대, 모집단을 대표할 수 있어야 한다. 모집단이 뭐냐면 지금 여기 이 부분이거든요. 모집단. 모집단은 이 전체, 그러니까 대한민국 전체, 여기서 샘플링, 여기서 하, 그, 샘플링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샘플링을 하냐. 무조건 생각대로 막 가져오면 안 돼요. 그래서 표본의 그 정당성이 없죠. 그래서 이거 방법을 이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표본의 대표성이 떨어지면 외적 타당도가 낮아진다. 대표성이 어떻게 보면 대표성을 찾아야 되느냐. 예를 들면 이 여기서 이 모집단이 열 명이다. 일 점, 이 점, 삼 점, 사 점, 오 점인데 이걸 총 합하면 오십오 점이 되죠. 그럼 모집단 평균 오십오 나누기 십으로 하면 오 점 오가 되죠. 그럼 대표성은 이거 쭉 뽑아가지고 일 점, 이 점 합하니까, 그러니까 오, 육, 칠을 합하면 나눠가지고 나누, 오, 육, 칠, 오, 육, 칠 나누기 삼을 하면 오 점 오. 그래서 표본에 가깝죠. 모집단의 평균이 오 점 오인데 표본의 대표성이 오 점 오에 가, 오가 나오거든요. 그럼 오 점 오에 가까운 값이기 때문에 대표성으로서 정당성이 있다. 그렇게 보시거든요. 모집단에서 샘플링을 꺼내는데 어떻게 꺼내느냐, 그 대표성을 어떻게 찾냐, 그 이제 이 계산법이 있는데 제가 이렇게 간단 얘기지만 어떤 공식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까지 들어가면 너무 어려우니까 일단은 모집단에서 표본, 표본을 추출하는데 그 표본 추출하는 방법이 모집단의 평균값을 내고 그 표본값에 가까운 값. 그러니까 이 과정을 뭐라고 하냐면 확률 표집 방법이라고 그래요. 확률 표집 방법. 그렇기 때문에 확률 표집 방법이 이렇게 모집단에서 표본 추출하는 방법을 갖다 확률 표준 방법. 아시겠죠?
자, 외적 타당도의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한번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연구 대상의 대표성이 외적 타당도에 영향을 준다. 그렇죠. 대표성을 잘못 뽑으면, 잘못 뽑으면 외적 타당도가 떨어지고, 정확성에 표본이 정확히 나오면 외적 타당도에 영향을 줄 수 있죠. 연구 대상의 조사 반응성, 이거 뭐라고? 호손 효과, 호랑이 손. 외적 타당도를 저해할 수 있다. 그렇죠. 아니, 내가 말 잘하다가 카메라 들이대면 말 못하는 거. 그 하던, 하던 짓도 멍석 깔아놓으면 못한다고. 그런 식으로 저, 그, 의식하고 그러면 안 되죠. 그럼 조사 외적 타당도 굉장히 떨어지죠. 연구 결과에 일반화에 관련이 있다. 아까 말했지만 외부 인테리어, 그것은 뭐 내가 보든 네가 보든 외부 인테리어 보고 아 좋다 나쁘다 평가할 수 있고, 그래서 일반화. 그 다음에 인과관계 정도에 관련이 있다. 인과관계는 뭐죠? 내적 타당도죠. 내적 타당도 규명하는 것이라 했죠. 내적 타당도를. 그래서 인과관계를 규명한 것이다. 독립변수는 무조건 종속변수에 영향을 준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내용 타당도에서 혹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내용 타당도 혹은 안면 타당도라고 하죠. 그 뭐냐? 척 보고 알아버리니까. 자, 내용 타당도 예시를 뭐 예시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다음 문항들은 의료기관, 환경관리에 관한 간호사와 태도와 역할을 측정하기 위한 항목입니다. 여기서 내용 타당도. 이 내용은 뭐냐면 간호사 태도하고 역할을 측정하는 것이에요. 근데 간호사 태도가 아니라 의사들 태도로 보면 이 내용 타당이 맞겠어요? 안 맞겠어요? 안 맞죠. 그러니까 이 목적사업의 내용 타당들은 예, 그 제목이나 같이, 같이 가야 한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많은 거 나오거든요. 병원에서 환자 안전이, 환자 안전이 최우선 우선, 우선순위다. 매우 관련이 있다. 그러면 사업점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병원은 항상 청소를 개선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갖고 있다. 그 다음에 병원은 환경 청소 담당자를 위한 자원을 많은 시간을 투자한다. 병원은 필요한 모든 장비를 제공한다. 나는 관리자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쉽다. 여기서 간호사의 태도하고 역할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관련이 있다. 이제 내용 타당도 이렇게 보고, 만약에 여기서 동시타당도, 동시타당도 그 문구를 잘못 만들었다. 그러면 동시타당도 뭐 영어 시험 보는데 수학 점수 나왔다. 그럼 여기서 병원에서 환자의 안전이 우선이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왔다가 별 뜻 없이 의사들은 어쩌고, 의사들은 환자의 안전을 최우선한다. 그렇게 뭐 의사가 되면 안 되지. 왜냐? 간호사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용 타당도는 검사를 구성하고 있는 문항들이 실제 측정하고자 하는 개념의 전 영역의 골고루 얼마나 반영하는 것 정도이다. 이것은 내용 타당도 누가, 누가 측정한다고? 통계 수치로 활용할 수 없는 거예요. 전문가들이 판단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어, 결재받으러 왔는데 결재권자들은 전문가잖아요. 그 분야의 전문가. 그러니까 그 사람들 척 보고 알아. 오타가 나오는지 문맥이 맞았는지 그 제목과 아래 내용이 틀렸는지 그걸 금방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문가들에 의해서 평, 측정이 되고 평가되는 것이다. 예를 들면 지능검사를 보고 있는데 에, 일반적 학습, 지능검사인데 학습 능력을 내용이 들어왔다. 그러면 맞겠어요? 안 맞겠어요?
그것을 지능, 지능, 제목이 지능검사인데 학습의 원리, 이해 능력, 추리 능력 판단, 그러면 되겠어요. 이걸 누가 평가한다고? 이 그 분야의 전문가가 평가한다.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꼭 알아둘 거, 전문가들이 평가한다. 다른 것은 평가, 아, 통계학으로 수치를 하지만 이것은 통계 수치를 못해요. 전문가들에 의해서 평가하는 것이기 때문에요. 자, 그럼 이어서 동시타당도하고 예시타당도. 동시타당도, 예시타당도 어디에 섞여 있죠? 기준타당도. 기준이 있어야 이걸 비교 분석하죠. 기준이 있어야 이 사람이 사회복지 현장에 가도 잘할 것이다. 근데 점쟁이들은 기준점이 없죠. 무당 같은 것들은. 그러니까 우리 예측 타당도, 과학적인 것은 일 급 시험을 자, 어, 일 급 시험을 잘 봤기 때문에 이 사람은 현장에 가도 잘할 것이다. 예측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점쟁이들은 기준점이 없죠. 자, 동시타당도 살펴보겠습니다. 동시타당도 혹은 공인타당도라고 그러죠. 똑같은 말이에요. 자, 새로운 검사를 개발했을 때, 그러니까 새로운 척도를 개발했을 때 권위 있는 기존 검사와의 상관계수를 차-, 산출한다. 그러니까 이게 내가 새로운 척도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우울증 척도를 만들었어요. 근데 그것을 나 혼자 또 잘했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기존에 검증된 우울증, 우울증 척도하고 비교 분석하는 것이죠. 그래서 거의 맞아떨어졌다 그러면 타당도가 낮고 신뢰감이 쌓이는 거죠. 새로운 검사의 타당도를 입증하는 방법으로 많이 사용한다. 예, 이것을 입증받기 위해서는 검, 예, 검증받기 위해서는 기존에 있는 공인된 것을 공인된 검사, 검사지를 통해 가지고 나하고 비교 분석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동시타당 높다 그러면 입증이 되는 것이죠. 타당도가. 자, 예언 타당도. 검수검사가 미래의 어떤 행동을 말한 것이다. 이게 직업의 성공, 학업의 성적을 얼마나 잘, 잘 나타내는지 타당도이다. 미래 예측 행동. 그러니까 일 급 시험 점수를 많이 받았는데 이 사람은 분명히 현장 가서 잘할 것이다. 그래서 예측할 수가 있죠. 예언, 예언 타당도. 자, 동시 타당도는 이런 식으로 말한, 말, 그 그림을 표현해 봤거든요. 새로운 검사 도구를 만드는 경우, 새로운 동사를 만드는 경우 그 도구가 타당한지를 밝히려고, 밝히기 위해서 기존의 타당성을 인정하는, 인정받는 검사와 연관성이 있는지 유사한지를 비교하는 검증의 정도다. 동시 다 알겠죠? 동시에 비교하는 것이죠. 네. 자, 타당도의 마지막 시간이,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타당도, 지금 제가 말씀한 것은 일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일부분도 이 개념 정리가 되지 않으면 엄청 헷갈려요. 그래서 타당도는 뭐냐, 목적에 맞냐 안 맞냐, 정확하냐 아니냐. 그래서 타당도에서는 측정과 나눠지고, 그, 뭐, 뭐 설계가 나눠지고 측정은 나눠진다. 설계는 뭐냐, 내적 타당도, 외적 타당도, 내부 인테리어, 외부 인테리어. 그 다음에 이제 측정에서는 그 뭐 음주 측정 기구처럼 내 기구를 사용한다. 그런 게 쭉 나오, 나오거든요. 그것을 그 부분만 잘 암기하고 있고 딱 개념을 정리하면 나머지 부분은 쉽게 돼요. 근데 그 첫 부분의 개념이 정리 안 되면 막 중구난방 엄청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정리를 내가 암기하는 거 그것만 딱 암기해 두십시오. 그러면 나머지는 술술 풀려요. 그리고 제가 신뢰도 타당도는 일부분이에요. 지극히.
근데 이것은 그 이보다 더 깊게 나가기에는 참 무리가 있다. 그리고 너무 무리 있기 때문에 에, 시험 문제도 그렇게 깊게 나오지 않는다. 그리고 있습니다. 이 정도 그, 이 타당도와 신뢰도 같은 어디서 나냐면 통계학에서 많이 나와요. 자, 그러면 수렴 타당도, 판별 타당도, 이해 타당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말했다시피 수렴 타당도, 이것은 뭐든지 바-, 받아들인 것이죠. 그래서 그 집중, 한단에 집중시키는 것이죠. 집중, 집중 타당도라고 하죠. 그 다음 동일한 개념을 측정하면서, 측정하면 서로 다른 측정 도구를 사용해도 측정 결과 높이 나타난다. 그것이 뭐냐, 아까도 영어 시험 보는데 토익하고 토플 점수가 높이 나나미, 높이 나, 에, 측정 도구를 높이 낮출 수 있다. 그래서 쉽게 말해서 상관관계, 이것이 이제 크론바 알파거든요. 크론바 알파 영, 영 점 육보다 높으면 이것은 수렴 타당도 높다고 보면, 타당성이 있다고 보면, 되, 보면 되겠어요. 그래서 그 토익, 토익 시험지도 보고 토플 시험지도 보고 그래서 수렴한 거 다 받아들이는 것이죠. 그래갖고 거기서 수-, 토익 점수하고 토플 시험을 하-, 어, 점수를 비교하는 것이죠. 이게 비슷하게 높은 점 나왔다 그러면 수-, 타당도가 없다. 수렴 타당도 없다. 그렇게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판별 타당도라는 것은 차별 타당도, 분류 타당도라고 하거든요. 분류시키고 차별화시키고 뺄 건 빼고 버릴 건 버리고. 자, 측정하고자 하는 개념과 이론상의, 이론상의 개념이 측정, 측정, 에, 이론상의 개념, 이론, 이론상과 개념 없는 개념을 측정하면 결과가 상관관계 약해지거나 없을 때 판별도 높다고 본다. 이제 영어 시험 보는데 수학 점수 나왔다. 그러면 판별도가 약해졌죠. 그럼 판별도가, 예, 판별도가 있다. 판별, 판, 판, 판별, 판별 타당도가 있다고 보죠. 영어 시험 보는데 그대로 수학 시험에서 그렇게 풀으면 안 되죠. 근데 안면 타당도 비슷해요. 그 다음에 이해 타당도, 요인 분석이라고 하죠. 부-, 요인, 요인 간의 분석. 그 다음에 구성 항목들, 구성 항목들 간의 상관관계를 분석하면서 상관성이 높은 것을 요인별로 묶어주는 거. 이게, 이게 또 핵심이에요. 요인별로 묶어준다. 이, 이 타당도. 그러니까 우울증이면 우울증으로 묶어주고, 자존감, 자존감에 묶어주는 것이죠. 즉, 구성 타당도를 검증하는 가장 알려진 방법으로 상관계, 상관계가 높은 소그룹, 우울증이면 우울증, 자존감, 자존감, 그렇게 나눌 때 척도 내부 구조, 네, 내부 구조를 밝힐 때 사용한다. 그런 식으로. 이해 타당도. 자, 조금 난해하고 어렵지만 저는 최대한, 어, 쉽게 설명한다고 했나, 했는데도 어려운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조사를 해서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몇 가지 중에 가장 어려운 부분이 신뢰도하고 타당도. 제가 박사 시험 볼 때 문제가 이거 나왔어요. 수렴 타당도가, 수렴 타당도하고 타당, 에, 수-, 신뢰도하고 타당도를 구분해서 쓰세요. 스-, 기술하시오. 근데 그걸 좀, 좀 당황하게 썼는데, 장황하게 글을 썼는데 좀 개념 없이 쓰지 않았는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지금 약간의 그때 감독 교수님한테 조금 미안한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신뢰도와 타당도는 꼭 그 시험 문제뿐만 아니고 우리 사회에서 너무 많이 바-, 너무 저 깔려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잘 알아두면 인과관계를 보든 무슨 사물을 보든 누가 대화하든 간에 이 부분이 많이 적용될 것으로 저는 감히 힘주어 말하고 있습니다.